할렐루야. <laughs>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크신 평강이 이 귀한 아침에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laughs> 예. 어린이 주일인데 정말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말씀 잘 받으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팔복의 말씀들을 계속 우리가 전해왔습니다. 지난주에는 뭐 선교사님 오셔서 잠시 쉬었지만 오늘 그 팔복의 마지막 부분, 일곱 번째 복과 여덟 번째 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팔복 드리면서 계속 드렸던 말씀이지만 이 복의 근원 되신, 진짜 복이 뭔지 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그의 입을 열어서 하시는 너무 귀한 말씀들입니다. 인생에 참으로 행복하게 사는 길, 정말 복받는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말씀들이니까 또 잘 들으시고, 아, 저렇게 사는 게 복이구나 이렇게 믿으시고 큰 은혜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럼 먼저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첫 번째는 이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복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라고 하는 이 말이 진짜 중요해요. 영어로 보면은 이제 peacemakers 이렇게 돼 있죠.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 평화를 좋아합니다. 뭐 싸우고 다투고 뭐 분열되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우리 모두 다 평화를 좋아합니다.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 영어로 말하면 우리는 다 peace lovers, 모두 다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평화를 사랑하는 거하고 실제로 평화를 이루는 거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평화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피스메이커들이 복되고 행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평화를 만들어간다는 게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나와 어떤 사람 간에 좀 어려움이 있다든지 아니면 공동체 안에 무슨 분열과 다툼이 있다든지 그랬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하고 평화를 이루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를 내려놓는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입니다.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이 없으면 평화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왜 분열되고 다투고 그런 갈등들이 생기냐면 우리가 다 우리를 내려놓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우리가 자기의 주장을 하고 그리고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누군가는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 희생을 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평화를 사랑하지만 아무도 자기를 내려놓지 않고 아무도 자기 희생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공동체 안에서는 평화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자기를 내려놓고 또 자기 희생을 해야 그 공동체 안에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바로 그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을 가장 멋지게 정말 최고로 사셨던 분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원수가 돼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 버렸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들의 삶은 멸망으로 치닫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정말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이런 모습이 하나님께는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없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화평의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땅에 허락하셨습니다. 원수됨을 만든 것도 우리고 그것 때문에 불행한 것도 우리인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화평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화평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의 보좌 영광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완전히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것들을 해결하시고 다시 화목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삶이거든요. 성경 구절 읽어보면 같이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우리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화목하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로마서에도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뭐가 됐어요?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해 그의 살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라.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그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예수께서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희생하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다시 화목되게 평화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며 그 은혜 안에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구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고 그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축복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원수됨을 해결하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셨어요. 자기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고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 예수님의 화평하게 하시는 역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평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뭐 이념 또는 뭐 어떤 생각, 배경 이것 때문에 막 이리 갈라지고 저리 갈라지고 막 갈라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수 중에 가장 큰 원수들이 누구냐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에요. 아, 유대인들은 말이죠, 이방인을 뭐로 여겨요? 개처럼 취급해요. 저 인간들은 지옥의 불쏘시개로 만들라고 하나님이 <laughs> 만드셨어, 뭐 이렇게 말하면서 상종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유대인 또 얼마나 미워하겠어요. 아주 원수들, 두 안에 그냥 큰 담이 있어가지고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존재가 유대인과 이방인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이 담을 헐어버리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는 우리 화평이시라. 둘, 즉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이념을 넘어서, 생각을 넘어서, 자기 주장을 넘어서, 배경을 넘어서 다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지난주 배선호 선교사님 오셔서 잠깐 설교하셨는데 그런 얘기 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한국과 중국이 사드, 중국이 사드 문제로 너무 첨예하게 대립하고 긴장 관계에 있을 때 그분이 중국의 선교사로 계셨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한국 사람인 거를 사람들이 알면 막 이렇게 매의 눈으로 쳐다보고 그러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아이가 한국말로 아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지, 한국 사람인 줄 알고.
그래갖고 아이 보고 너 한국말로 아빠라고 하지 말고 중국말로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중국말로 불러라 막 이럴 정도로 너무나 긴장감이 감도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교회 성도들은 달랐다는 거죠. 중국인 성교들이, 성도들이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을 보호하고 선교사님을 축복했다는 거예요. 모든 이념과 갈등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화평하게 하는 자예요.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화평하게 하시는 화평하게 하시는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또 그 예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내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을 감수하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진정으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어떤 복이 있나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말씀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아들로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은 두 가지 정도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측면에서 볼 때 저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러주신다는 것은 이들은 진짜 내 소유야, 이들은 진짜 내 사람들이야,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성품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람의 측면에서 볼 때 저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러준다는 것은 저 사람들은 진짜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구나, 진짜 성도들이구나, 정말 예수를 쫓는 제자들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을 볼 때, 화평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을 볼 때에 정말 저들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고 정말 저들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고 많은 신앙의 연주를 가졌다 할지라도 화평할 줄 모르면, 분열과 싸움을 일삼을 먼저 화평할 줄 모르면 하나님 닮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화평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은 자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믿는 성도들이 분열하고 다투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온전한 하나를 이루듯이 주를 믿는 성도들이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 하나 되기를 너무너무너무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다가 마지막 제자들을 떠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기도의 내용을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게 그들에게 주었는데 그 이유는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게 주님의 기도였어요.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이 내가 하나가 된 것처럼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저들이 하나가 될 때 세상은 저들을 통해 전해지는 복음을 믿게 될 것이고, 저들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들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이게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는 성도들이 하나가 되려면 반드시 누가 필요하냐면 화평하게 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반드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서 믿음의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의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그들 때문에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누가 그 일을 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원하는 우리들이 바로 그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솔직히 어떤 때는요, 나랑 별로 상관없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든가 말든가, 뭐 나는 혼자 신앙생활 잘 하고 있는데 뭐 뭐라고 하든가 말든가, 뭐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나 뭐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나한테 뭐 별로 상관이 없는 일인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원수됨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분이 직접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며 화목하게 하셨다면, 어찌 보면 나랑 상관없는 일 같지만 내가 그 은혜 받았기 때문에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 기뻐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을 감수하며 나아갈 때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이고, 바로 그들을 바라볼 때 세상은 또는 성도들은, 교회는 저들이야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 같은 사람들이구나, 정말 성도들이구나, 그리스도인들이구나 라고 하나님도 인정해 주시고 세상도 인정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를 우리 주님 찾고 계시고 그런 성도를 찾고 계시고 믿으시기 바라는 것은 그게 행복이라고, 그게 행복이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행복을 바로 이런 삶을 통해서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마지막으로 의를 위해 박해를 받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아멘.
팔복의 이제 마지막인데요. 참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의 내용들을 보면 서두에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복과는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박해를 받는 게 뭐가 복입니까? 우리는 박해는 피하고 싶은 거고 힘든 거고 고난인데 어떻게 박해를 받는 거를 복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실까? 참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참 많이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우리 예수님이 박해 그 자체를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박해를 미워하고 박해 자체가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그 결과 복이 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 보면 이 박해 자체를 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려움 당하고 힘들면 무조건 아, 대단히 뭐 굉장한 일을 하는 것처럼. 근데 때로는요, 그 박해가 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완고한 성품이랄지 잘못된 신념에서 오는 박해도 있어요. 그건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게 아니죠. 무조건 어려움 당한다고 다 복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왜 받는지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건지 아니면 나의 완고한 고집과 잘못된 신념 때문에 오는 건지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다는 게 뭘까요? 지난번에 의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 즉 신앙을 지키고 신앙을 위해서 살아가다가 박해를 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사실 지금까지 팔복을 보았습니다. 많은 내용들을 보았는데 그 삶이 행복하다고 말씀하시지만 솔직히 말하면 쉬운 삶은 아니에요. 어려운 일입니다. 좀 아까 말씀드린 화평하게 하는 자의 삶도 화평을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고 손해를 감수한다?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주님은 자신을 따라오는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는 길이 결단코 쉽다고 말하신 적이 없어요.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많은 사람들이 피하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쉬운 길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길입니다. 때로는 그 다음 주시는 말씀처럼 사람들한테 욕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 거짓말을 막 들어갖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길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라 신앙을 따라 사는 길이 복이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천국을 소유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복은 앞에서도 나왔는데 몇 번째 나왔죠? 몇 번째 나왔죠? 퀴즈를 할 수도 없고 첫 번째 나왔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처음에 말씀하셨고 마지막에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시작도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마지막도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그래서 천국을 소유한다고 하는 이 복이 전체를 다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요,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천국을 소유하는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뭐니 뭐니 해도 별은 걸 다 해도 진짜 복은 천국을 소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을 소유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천국은 두 가지 의미 있다고 또 말씀드렸죠. 오늘 복습하는 날이라서 <laughs> 계속했던 거 얘기인데 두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로는 현세적으로 이루어지는 천국. 그건 뭐예요? 제가 빨리빨리 답을 대답할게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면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할렐루야. 그 천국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위해서 고난을 감수하고 열심히 주님 따라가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게 천국이고 그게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로마서 십이 장에 의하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선하시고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퍼펙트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잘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천국은 앞으로 우리가 갈 영원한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 그게 진짜 복이죠. 이 땅에 살면서 뭐 좀 고생, 예수 믿다가 고생 좀 할 수 있고 손해도 볼 수 있고 아플 수도 있겠지만 결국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게 진짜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뭐 별의별 걸 다 누린다 하들 결국 천국 못 들어가는 인생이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에요. 좀 고생하고 힘들어도 다 지나가는 인생이고 결국 그 걸음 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거, 이게 복이죠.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진짜 복은 천국의 복인 줄 믿습니다. 더군다나요, 이 박해받는 사람들에겐 또 있어요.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상을 주시는데 큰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와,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죄송하지만 별로 가진 것도 없고 어려운 분인데 그분이 저를 보고 목사님 제가 큰 상 드릴게요 하면 그 말은 너무 감사하지만 별로 큰 기대는 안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대기업의 회장이, 막 어마어마한 회장이 어느 날 저기 와서 목사님 제가 목사님에서 큰 상 준비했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와, 이건 제 수준을 넘어서는, 제가 상상할 때는 뭐 이 정도라는 걸 넘어서는 그분의 수준에서의 엄청난 상을 줄 거 아니겠어요? 그 어떤 상이 올지 제가 뭐, 기, 뭐 상상이 안 되는 상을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큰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너희의 상이 크다. 와, 너희를 위한 위대한 상을 준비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저 상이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 너희의 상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의 어마어마한 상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이에요. 주님을 위해서 박해받는다는 것은. 할렐루야, 내가 주를 위해서 고통을 하고, 할렐루야, 주님 때문에 오해도 받고, 할렐루야, 주님 때문에 내가 고생도 하는군요. 하늘에서 어마어마한 상을 주시겠군요. 이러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입니다. 더군다나 이건 우리만 겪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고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다 그렇게 살았고 선지자들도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수 믿다가 고난받는 거 이상할 거 하나도 없어요. 당연한 겁니다. 오히려 예수 믿고 사는 삶에 고난이 없는 게 이상한 거지. 열심히 주를 섬기는 삶에 고난이 있는 거 하나도 이상할 거 없습니다.
오히려 부족한 나를 구원하신 것도 감사한데 저런 어마어마한 상을 주시려고 이 대열에 동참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즐거울 일이지. 하나도 이상할 것 없습니다. 억울할 것 없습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얘기가 쫙 나와요. 그리고 십이 장에 보면 이러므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 다음 구 절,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정말 이 보좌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그들의 당한 믿음의 경주를 경주했습니다. 그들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 앞에 주실 그 영광 큰 상을 바라보면서 십자가 고통도 참으시고 부끄러운 수치도 참으시고 다 견뎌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이 신앙의 길을 끝까지 잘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복된 삶이고 그 길 끝에 영원한 천국이 있고 천국에 갈 뿐만 아니라 큰 상을 우리 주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팔복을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합시다. 우리 주님을 우리 인생의 진짜 행복, 가장 행복하고 축복된 삶은 무엇인지 주님이 여덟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주님을 절대 의존하고 절대 의지하며 살아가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삶 속에 있는 내 내면에 있는 죄악들을 바라보면서 애통해하고 주변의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애통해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진정한 위로가 그들에게 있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겸손하고 온유하게 사는 사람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며 그들의 삶의 지경들이 넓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의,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이루는 것에 목말라 하고 배고파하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온전한 관계 속에서 진정한 만족과 배부름을 얻게 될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 주님으로부터 무한한 긍휼을 받은 우리가 형제자매들을 불쌍히 여기며 사는 자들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런 자들에겐 하나님의 또 다른 긍휼이 임할 것이기 때문이라.
또 마음이 청결한 자, 그 마음에 악이 없고 두 마음이 갈리지 아니하고 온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는 자들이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 그 하나님을 경험할 것이고 그 하나님을 느끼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것이라. 오늘 주신 말씀, 화평하게 하는 자들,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는 공동체 안에 온전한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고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 그래서 화평을 이루는 자들은 복이 있다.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도 인정해 주시고 세상이 인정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이 복이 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 신앙을 위해서 박해, 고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결국 그들은 천국을 소유하게 될 것이라. 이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서론에 말씀드린 내용 또 드릴게요. 복의 근원이시고 진짜 복이 뭔지 아시는 우리 주님, 세상에 있다가 없어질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아시는 우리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그의 거룩하고 존귀하고 그 놀라운 권위에 입을 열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진짜 복받는 인생이 무엇인지, 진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추구하며 가야 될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와 닿으시고, 아, 저것이 내가 살아가야 될 삶이라고 느끼셨습니까? 놓치지 마십시오. 은혜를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헛되이 보내지 마십시오. 그 말씀 꼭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심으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